건축시공 꿀팁 강의입니다. 다섯 번째 OX로 정답 찾기 2에 해당이 되는데 마찬가지 굉장히 출제가 자주 되는 그런 내용을 골랐습니다. 역시 정답과 오답으로 정답을 찾는 이런 방법인데 지붕의 방수공사에서 주로 사용되는 아스팔트는 blown 아스팔트가 제일 많이 사용이 된다. 맞는 내용인데 blown 아스팔트는 지붕의 방수공사 아스팔트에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것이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아스팔트의 양부를 판정하는데 가장 적당한 것은 침입도다. 여기서 아스팔트의 양부란 아스팔트의 좋고 나쁨을 뜻하는 것인데 앙부가 아니라 양부죠. 양부를 판정하는데 가장 적당한 것은 침입도다. 이 침입도라는 것은 이렇게 바늘 침자를 쓰게 되는 건데요. 바늘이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의 정도를 침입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통상 25도씨에서 100g의 추를 5초 동안 눌렀을 때 0.1mm 들어가는 것, 침입되는 것을 침입도 1이라고 부르는데, 즉 아스팔트의 경도 시험으로서 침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의 정도로 아스팔트의 경도를 측정하는 시험이다. 그래서 이 침입도 시험에 대한 것들은 요 내용도 출제가 됩니다만 침입도의 정의도 출제가 되지요. 이렇게 아스팔트의 양부, 좋고 나쁨을 침의 관입저항으로 측정하려는 아스팔트의 경도 시험을 의미하는 것이 침입도 시험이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아스팔트 시험은 침입도 시험을 해서 좋고 나쁨, 양부를 결정하게 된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지붕 방수에 주로 사용이 되는 것은 blown 아스팔트다. 두 번째 내용이 있지요. 지하실과 같은 밀폐된 공기 유통이 나쁜 장소에서 미장재료로 가장 부적당한 재료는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다. 역시 맞는 내용인데요. 이 미장재료에 있어 가지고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파악을 좀 해두셔야 되냐면 기경성 재료의 그런 어떤 종류, 또 수경성 재료의 그런 어떤 종류, 이런 것들은 자주 언급이 되고, 이런 종류를 바로 물어보는 다음 중 기경성 미장재료가 아닌 것은, 수경성 미장재료가 아닌 것은 대표적인 시험 문제고요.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특이하기 때문에 많이 출제가 되죠. 애당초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기경성 재료입니다. 따라서 기경성 재료는 지하실과 같이 밀폐된 공기 유통이 나쁜 이런 장소의 미장재료로서는 적당치 않다. 또 한 가지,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동일 두께로 미장 발음을 했을 때 가장 건조수축이 크게 발생이 되는 대표적인 그런 재료다.
그래서 진흙질 재료라든지 그 다음에 회반죽 혹은 회사벽, 즉 석회, 또 돌로마이트 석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기경성 재료인데, 이 돌로마이트 플라스터, 돌로마이트 석회 혹은 마그네시아 석회 이렇게도 부르는데 다 기경성 재료로서 공기유통이 나쁜 지하실에서는 사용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죠. 또 이렇게 수경성 재료에 있어서는 석고가 대표적인 수경성 재료다. 세 번째, 알루미늄 창호는 알칼리에 강하며 틀렸죠. 그래서 이 알루미늄 창호는 알칼리에 취약하다. 매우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대표적인 내용이다. 따라서 아까 얘기했듯이 회반죽이라든지 시멘트 몰타르라든지 돌로마이트 플라스터 다 강알칼리성이거든요. 여기에 알루미늄을 접하면 안 된다. 또 이렇게 알칼리에 어쩔 수 없이 접해야 되는 이런 경우에는 아연도금 도료를 사용하는데 그거를 zinc chromate 도료라고 얘기를 한다. 도장 작업 시 칠의 색깔은 각각 모두 동일하게 한다. 여기서 이 각각이라는 얘기는 초벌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재벌을 한다든지 정벌을 할 때 각각의 색깔을 모두 동일하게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겠습니다. 틀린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둘 다 3번은 틀렸는데요. 이 알루미늄 창호는 알칼리에 취약하다. 꼭 기억해 두시고, 도장 작업 시 칠의 색깔은 초벌, 재벌, 정벌을 구분을 하기 위해서 색깔을 동일하게 한다가 아니라 다르게 한다. 따라서 바탕에 가까울수록 좀 연한 색깔, 마감에 가까울수록 약간 짙은 색깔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반대로 되었을 경우에는 안에 있는 색깔이 바깥으로 배어 나오게 되는 거죠. 역시 대표적으로 대단히 많이 출제되는 그런 문제, 정답 오답 노트로 정답을 찾는 그런 요령입니다. 관련 문제를 보시죠. 아스팔트 양부를 판정하는데 적당한 것은 이런데, 사실은 시험 문제는 이렇게 그냥 적당한 것은 이렇게 그냥 적당히 나오는데요. 실제로는 정확히 얘기하면 가장 적당한 것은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정답은 침입도. 아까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일단 양부를 판정하는데 가장 적당한 것은 침입도. 가장 관련이 없는 그런 내용은 마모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건축 시공에 있어서는 아스팔트는 주로 방수재료로 우리가 출제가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토목이라든지 다른 쪽에 있어 가지고는 다른 재료로 나오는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요. 우리 시공에 있어서는, 특히 건축 시공에 있어서는 아스팔트 재료는 주로 방수 재료로 나오기 때문에 방수 재료 중 방수 재료의 양부를 결정할 때 침해 관입 저항으로 아스팔트의 경도를 시험하는 것이 침입도고 양부 판정에 가장 적당하다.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이렇게도 출제가 되는데 이것은 마모도다, 이렇게 판단을 해 두셔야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 아까 정답을 결정하는데 추후에 망설임도 없이 바로 결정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예제 두 번째입니다. 통풍이 잘 안 되어 지하실 또는 밀폐된 방의 미장공사로서 가장 부적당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3번 돌로마이트 플라스터죠. 얘만 기경성 미장재료에 해당이 됩니다. 이 경석고 플라스터를 우리가 무수석고라고도 얘기를 하고 킨스 시멘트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경석고 플라스터 킨스 시멘트는 동일 두께로 미장 발음을 했었을 때 가장 건조축이 작게 나타나는 것이 경석고 플라스터 킨스 시멘트. 혼합석고 플라스터는요, 약 알카리성을 나타내고요. 몰탈 발음이 있는데 요거는 시멘트 몰탈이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 시멘트 몰탈은 수경성이면서 수축성이면서 알카리를 나타내는 거죠. 따라서 기경성 미장재료는 이것밖에 없다. 결국 이 문제는 바꿔서 얘기했을 때 기경성과 수경성을 구분하는 이런 문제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돌로마이트와 관련돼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요. 돌로마이트 플라스는 해초풀을 사용하지 않는다. 강알카리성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 유성 페인트 도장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기경성 재료이기 때문에 통풍이 안 되는 밀폐된 방에서 사용할 수 없다. 또 돌로마이트는 동일 두께로 미장 발음을 했을 때 가장 건조축이 크다. 가장 작은 게 킨스 시멘트다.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 두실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건축시공의 꿀팁 강의였습니다.